여러분들은 무슨 꿈을 갖고 있어? 여러분들은 후대에 뭘 남겨줄 거냐고. 가치가 없잖아. 자기 먹고 사는 문제? 미치는 거지. 나 혼자 그냥 평안하게 살면 끝난다고? 미안해. 이 국가는 없어질 거야. 왜? 아무도 꿈 안 꾸잖아.
막 캠프 하면서 너무나 많은 것을 배우고 싶어서.
하나, 둘, 셋! 우리 오소영 원사님 모시면 박수!
감사합니다. 드라마 작가가 되기 위해서 언제 어디에서 누구를 만나야 될까? 매일매일 내가 뭐 해야 될까? 내가 하루에 포스팅 몇 개씩 해야 될까? 그런 것들을 자꾸자꾸 가지치기 하는 거예요.
롱코트.
오, 핑크색이다.
인위적인 건 안 되는 거예요. 여러분 인생에서 잠깐 인위적인 건 안 돼요. 일상적인 거는 굉장히 오랜 결론을 가져, 결과를 가져. 늘 하니까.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진짜 늘 하는 건 되게 중요해요. 성공이라고 하는 거는요, 매일매일 해야 되는 거야. 갑자기 필 받아서 뭘 새롭게 이런 게 아니라니까요.
자신만의 시간으로 해결을 했어요. 해결점이 있었죠. 그러고 나서 청춘들에게 하고 싶은 이야기가 뭐예요? 나 혼자만의 시간, 한 끗 차이는 여기에서 오는 것 같습니다. 라고 하면서 교훈적 메시지를 전달을 했죠. 여러분들이 이제 자소서를 쓰실 때 스토리 코드를 조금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에너지의 황제 우리 곽동근 강사님 모시면
감사합니다. 예. 자, 지금부터 에너지가 있는 사람들은 한번 따라해주세요. 크고 강하고 빠르게. 크고 강하고 빠르게 시작. 똑같이 하는데 시작.
하나, 둘, 셋!
Hey, it's amazing the subtle games that you have played.
아까 멘토분들의 얘기를 들으면서 아, 나 진짜 큰 힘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울지 마세요. 울지 마요.
과연 3일 안에 내가 뭔가를 얻어갈 수 있는 게 있을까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달라진 부분들도 있고 실천해야 되는 부분들이 생긴 것 같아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3일 만에 뭐가 바뀔까 했는데 이게 나중 되면은 이런 게 하나하나 쌓여가지고 점점 바뀌지 않을까 하고 앞으로는 조금씩 플래너 같은 것도 써보고 시간도 제가 관리 제 마음대로 해보고 친구들도 만나는 것도 제가 다 해가지고 해보려고 합니다.
솔직히 여기 왔을 때 너무나 불편했어요. 힘들었고 스트레스 너무 받았습니다. 왜냐하면 이때까지 제가 안 했던 걸만 다 하라고 정말 독서도 안 하고 제가 너무나 게으르고 있던 걸 제가 너무나 반성하게 되고 내가 시간을 너무 막 썼구나. 누군가한테는 그 소중한 시간은 나는 그냥 버렸구나. 이제 앞으로 이걸 통해서 저를 더 갖고 관리하고 이제 더 발전하는 제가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제가 여기서 많은 사람들하고 눈 마주치면서 얘기하는 것을 굉장히 많이 했던 것 같아요. 제가 원래 그런 걸 못했었거든요. 그래가지고 제가 한층 더 성장하는 계기가 되지 않았나 싶습니다.
오늘 그 말씀을 듣고 내가 약대를 가고 싶어서 간 게 아니라 엄마를 위해서 내가 가려고 했구나라는 그런 생각이 들어가지고 결정을 이제 내가 해야 되겠구나. 내가 너무 엄마에 너무 순종적으로 살았구나. 그래서 깊게 생각을 해주게 해주신 것 같아요. 그래서.
아니야? 이따 봐줘.
아, 배려하는 게.
시작!
하나, 둘, 셋! 선수 오른쪽 손가락을 보십니다. 네. 자, 오른손 봅니다. 손가락. 하나, 둘, 셋.
One heart to survive when one just breaks. One slow suicide. Well.